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무늬를 꾸며보는 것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98쪽, 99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배웠던 밀기, 뒤집기, 돌리기 등을 활용해서 다양한 무늬를 직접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내용인데요. 수일인의 집 벽지의 무늬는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벽지 무늬에서 규칙을 알아봅시다. 지금 벽지 이 네모가 한 칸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한 칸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모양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규칙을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거실과 방의 벽지의 모양이 조금 다르죠. 먼저 거실의 벽지 무늬를 살펴볼게요. 거실의 벽지 무늬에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지금 이 모양이 이쪽으로 똑같이 옮겨졌습니다. 여기로 똑같이 옮겨졌죠? 그리고 아래로도 똑같이 옮겨졌어요. 그리고 그 옮겨진 것이 다시 또 오른쪽으로 똑같이 옮겨졌죠. 따라서 선생님이 규칙을 설명을 해보면 기본 무늬 있죠. 기본 무늬가 이렇게 된, 여기가 이렇게 색칠된 이 무늬 모양을 먼저 오른쪽으로 쭉 밀었죠. 오른쪽으로 미는 것을 반복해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모양을 아래로도 밀었죠. 그 모양을 아래로 밀었다. 네, 이렇게 거실의 벽지 무늬 규칙을 찾아줄 수 있고요. 그 다음 방의 벽지 무늬, 우선 기본이 되는 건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모양을 어떤 식으로 했느냐, 일단 옆으로 하는 건 거실하고 똑같죠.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면 지금 이 모양은 어떻게 만들었냐면 위아래가 바뀌었죠. 여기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갔어요. 삼각형의 이쪽 편이 이쪽으로 됐어요. 위아래가 바뀌었습니다. 즉 위로 뒤집었습니다. 혹은 아래쪽으로 뒤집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방의 벽지 무늬, 그렇게 뒤집은 걸 오른쪽으로 쭉 계속 밀었죠. 그리고 이걸 아래로 내려갈 때는 또 뒤집었어요. 그래서 뾰족한 부분이 위로, 변이 아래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로 갈 때는 또 뒤집었죠. 그래서 방의 벽지 무늬에 있는 규칙을 적어주면 지금 기본이 되는 이 무늬가 있죠. 이 모양을 아래로 할 때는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만들었죠. 아래쪽으로 뒤집어 모양을 만들고, 그리고 그 만든 모양은 오른쪽과 그리고 아래쪽으로, 그렇죠? 오른쪽과 아래쪽으로 밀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한 건 이 하나를 두 개를 통째로 놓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서 보면 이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모양을 만들면 이 모양이 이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길쭉하게, 그리고 이렇게 나뉘어진. 그래서 이 모양을 오른쪽으로 쭉 밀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을 아래로도 쭉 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한 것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고요. 혹은 여러분 이 한 칸 한 칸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던 내용으로 적는다면 아래쪽으로 뒤집어 모양을 만들고 오른쪽으로 밀어주고 아래로 갈 때는 아래쪽으로 뒤집었다. 그렇게 설명을 해주셔도 됩니다. 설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자, 규칙에 따라서 빈칸을 채워 무늬를 완성해 보세요 되어 있는데요. 완성하는 건 어렵지 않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계속 밀어주면 되니까요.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지고 이 부분도 또 이렇게 그려지죠. 여기도 쭉, 그리고 여기, 여기 그려주고 색칠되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네, 이쪽 부분이 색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 지금 이 삼각형, 긴 삼각형이 반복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색칠된 부분을 생각을 해주면 이 부분이 색칠된 부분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아래로 넘어가 봅시다. 이와 같은 모양으로 돌리기를 이용하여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보세요. 돌리기를 이용하라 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90도, 180도, 270도를 돌려서 만들 건데요. 자, 이렇게.
만들면 처음 있는 도형, 이 모양 있죠? 이 모양을 가지고 서로 다른 각도만큼 시계 방향으로 돌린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90도, 시계 방향으로 180도, 시계 방향으로 270도만큼 돌린 것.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단위가 되는 겁니다. 이걸 오른쪽으로 밀고 아래로도 밀면 이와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이용하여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봅시다. 슬기가 만든 무늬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 지금 이와 같은 모양, 이것이 오른쪽으로는 계속 반복되죠. 이와 같은 모양을 오른쪽으로 미는 것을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 아래로 갈 때는 그냥 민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뒤집어졌죠? 근데 뒤집어진 게 위아래로 뒤집어졌습니다. 따라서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무늬를 만들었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갈 땐 또 뒤집습니다. 아래쪽으로. 이것도 아래쪽으로 또 뒤집고요. 그래서 규칙은 어렵지 않게 이렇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다음, 슬기가 만든 무늬에 있는 것과 다른 규칙으로 무늬를 만들고 설명해 보세요. 지금 기본 무늬는 똑같은데요. 이 모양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무늬를 만들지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 혹시 여기에서 이 규칙을 찾을 수 있는 친구는 영상을 잠깐 정지해 보시고 한번 설명해 보세요. 선생님이 만든 무늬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요. 한번 써보셨나요? 선생님은 이걸 어떤 식으로 했냐면 주어진 모양을 오른쪽으로 뒤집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고 그 모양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무늬를 만들었다. 선생님이랑 조금 다르게, 순서를 다르게 썼어도 모양을 이와 같이 채울 수 있다면 그것도 선생님이 말한 규칙과는 달라도 같은 원리의 규칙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말한 건 오른쪽으로 뒤집는 걸 반복했어요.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왼쪽 오른쪽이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으로 갈 때도 이걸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뒤집으면 이렇게. 이것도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갈 때 또 뒤집었어요. 그래서 뒤집는 것을 두 번 반복해서 만든 무늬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무늬 그리고 선생님이 만든 무늬를 비교를 해서 서로 다양한 규칙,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던 밀기, 뒤집기, 돌리기 등을 활용을 한다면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은 여러분이 잘 이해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